찍어볼까? 오늘 가지고 온 거는 네, hoodieryan. 후드라이언? hoodieryan? 여기는 후디인데 반다이에서 나온 그 콜라보 제품이고요. 요즘 구하기 힘들다고 그러는데 홈플러스에 있어가지고 집 근처 홈플러스에서 주문했습니다. 이거 말고 하나 더 구매를 했는데 오늘은 이것만 만들어 보도록 하죠. 봅시다 봅시다. 플라스틱 모델 라이언. 다양한 포즈가 가능해요. 따로 색칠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데 반다이 정품에 Made in Japan. 뭐 겉은 이러니까 한번 열어놔 봅시다. 오늘 조립하기 위해 쓸데없이 공구 많이 사는 나는 이것저것 많이 좀 갖고 있죠. 열어봅시다. 뭐야? 비닐 개봉 후 반품 및 교환이 불가능합니다. 하나, 둘, 뭐지? 설문조사? 매뉴얼은 일단 심플하네요. 스티커가 있었네. 두 봉지, 러너는 3장. 역시 색분할돼 있는. 이거는 한 가지 색. 이건 B, A2. 이거 언더게이트인가? 언더게이트는 아니네. 아, 이건 언더게이트 맞구나. 역시 반다이. 조립을 한번 해봅시다. 오늘 조립을 도와줄 공구는 일반 니퍼 말고 궁궁 니퍼를 한번 써봅시다. 일본에서 사온 건데 아주 비싼 니퍼죠. 이게 외날 니퍼인데 잘 보일려나 모르겠네. 아, 왜 이렇게 버벅여? 아이씨. 움직이는 게 아니네. 팔 움직이고, 이거 뿌띠가이랑 어차피 호환되는 거니까.
배앗가이에다 붙이면 되나? 아, 근데 배앗가이가 지금 없어서. 깔끔하네. 마감재 한번 뿌려가지고 한번 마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무광이고 다 도색하는 사람도 분명 있겠지. 나는 초보니까 마감재만 하는 걸로. 그러면은 조립은 여기까지. 그래서 다 완성을 했고, 후드티 앞부분에 이 흰색만 하얀색으로 도색하고 무광 마감재로 마감을 했습니다. 왜 자꾸 떨어져? 별 차이도 안 나는 것 같네. 뭐 제대로 하려면은 이런 접합선까지 다 수정해서 하고 싶은데 그것까지 하려면은 공구 다 꺼내야 돼가지고 대충 뭐 프라모델 초보면 이 정도면 뭐 충분하죠. 근데 별 차이를 못 느끼는데 굳이 꼭 마감재 안 뿌려도 될 것 같네요. 이거는 저거 만들고 나서 한 5분 만에 다 조립한 팬라이트 라이언. 확대해서 보면은 얘도 접합선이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는구나. 조명 가리면은 이렇게 있고, 이거 빼면은 팔은 요렇게도 움직이고 요렇게도 움직이고, 요거는 빠지는 거니까 목도 들어갔다가 늘어나라!
No! God, please, no!
뭔가 비율이 이상한. 다리도 뭐 걷는 거 표현이 가능? 얘 원래 포즈가 뭐였더라? 이렇게 고개 내밀고 이거였나? 잘 모르겠네요. 거치대 이렇게 걸어놓고, 이 하트는 원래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건데 부품이 남으니까 여기다 넣어줬고, 얘도 똑같이 좀 확대를 해보면은 뭐가 좀 다른가. 요 안에 스티커 들어가고, 그리고 얘도 모가지가 야! 좀 늘어나는데 목을 빼고 팔도 빼고 빼면은 안에 똑같은 거. 근데 이 후드티 색 때문에 이 부품이 하나 더 추가된 것 같네요. 뭐 전체적으로 귀엽습니다. 팔은 자꾸 하면은 자꾸 빠질라고 그러네. 아무튼 반다이에서 나온 라이언 3종인데 하나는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안 샀어요. 2개. 위를 쳐다봐라. 리뷰도 아닌 조립기라고 그래야 되나? 여기서 끝.